저는 원래 얼굴이 조금 동그래 보이는 게 단점이라 가지고 조금 신경을 좀 많이 썼는데 수술이 있다는 걸 알고 이중턱 지방흡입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중턱 지방흡입하고 실리프팅하고 근육 묶기 이렇게 들어가요. 전 같은 둥근 느낌 말고 조금 뾰족한 느낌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하는 얼굴형은 약간 배우 이시영. 인스타로 보다가 알고리즘으로 접하게 되었습니다. 다들 친절하시고 좋은 것 같아요. 몇 명만 다들 궁금해하고 후기가 궁금해하는 것 같더라고요. 관리할 때 고통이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근육 묶기랑 실리프팅하고 지방흡입 지금 일주일 차 되었습니다. 살짝 땡기는 건 있었던 것 같아요. 멍이나 붓기는 아무래도 심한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수술 이후에도 집까지 잘 <laughs> 일상생활 잘했던 것 같아요. 수술하고 다음날 되게 효과가 좋다고 생각을 사진을 보면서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옆모습을 거울로 봤을 때 약 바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지금 딱 한 명밖에 못 보긴 했는데 자기도 하고 싶다고 <laughs> 하긴 하더라고요. 저처럼 턱살에 대해 고민이 많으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요.